읽을 수 있냐?
봐봐, 알아보잖아.
읽어봐. 읽어봐. 너 아랍인이잖아.
어,
읽어봐.
어.
읽어보라고.
얘 왜 알이 거꾸로 있어? <laughs>
그게 아니고 이거 맞으면서 배워야 돼.
그러니까
아, 왜 알이 거꾸로 있어?
맞으면서. 맞으면서.
읽어보라고. 왜 못 읽어?
아니, 이 새끼들아 좀 알려주고 때리던가.
왜?
여기도 있어.
읽어 빨리.
자, 읽어.
내가 소음기 찍은 데.
읽어. 아, 읽어.
빨리 읽어.
영어는 읽을 수 있잖아.
빨리 읽어. 너가 읽어.
영어는 읽을 수 있잖아. 빨리.
너가 읽어. 아, 빨리, 너가 읽으라고.
빨리 읽어. 빨리 읽어.
아씨, 야, 너가 읽으라고. 어?
K, K, 저 뭐야?
읽어봐.
KQA, 임마, 어?
<laughs> 빨리 살려! 야, 이 개새끼야. <laughs> 빨리 살려.
살려주세요.
살려주세요.
오케이. 자, 여러분, 여기 동물 있으니까 한 대씩 때려, 아.
아.
우리나라 찾아보자, 우리나라. 여기 있다! 야, 우리나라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